자, 그럼 지금부터 올림픽스케이트장 개장식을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.
저 어릴 때만 하더라도 논밭에서 타던 그 맛은 안 나겠을 것 같습니다만, 그래도 여기서 타는 스케이트를 통해서 건강도 모두 되고 정말 즐겁고 행복한 그런 기억들이 우리 어린이들한테 잘 담겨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
올겨울에도 동장군이 쉽게 물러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너무 움츠러들기보다는 이곳 올림픽 스케이트장에서 건전한 레저 활동을 즐기면서 추위를 이기는 건강한 겨울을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.
테이프 커팅 하나, 둘, 셋!